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어제 만나 한번 봤죠. 오늘 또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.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뭐지? 이야, 오늘은 합성, 합성, 합, 합, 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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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성. 어? 이걸로 하면 코인을 올려보도록 하죠. 이백 개? 네. 오, 만 개 넘어갔네요. 그럼 하동대에다가 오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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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한대 다 채웠다. 육에서 한번 이백 가보도록 하죠. 이백. 제가 못 갔어요. 그래서 한번 저 이백을 갈라 했는데 못 갔어요. 아, 뭐야. 어차피 코인을 조금만 더 모으면 되기 때문에 가야 됩니다. 꼭 가야 돼요. 오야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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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아, 부활도 있지만. 전 유린가는 얻었죠. 한번 보세요. 제가 무슨 캐릭터를 어린 왕자 한번 얻어볼게요. 어린 왕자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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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제가 멋진 거 보여줄까요, 여러분? 호! 이십사에서 제가 진짜 멋진 거 보여줄게요. 뭐야, 이건 너무 쉽잖아. 별 세 개. 뭐 이거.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너무 쉬운 거 같은데. 뭐야, 계속. 뭐야, 이건. 성공할 것 같은데요. 이십사 페이지. 십만, 십사만 가면 된다는 거지. 어, 뭐야, 뭐야.
뭐야, 이거. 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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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얼른, 오, 오, 이번에 별 두 개 있겠습니다. 어, 열세, 삼십일 개 벌써. 어, 두 개 계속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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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별 한 개? 오, 뭐지? 어, 뭐야, 뭐야. 어? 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뭐야. 뭐야, 이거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. 음. 간다. 타, 타. 어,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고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. 그럼 다음에는 새로운 게임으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바이바이.